With love unfeigned, we all echo President Oaks' tribute.
우리는 모두 러셀 M. 넬슨 회장님의 서거에 대해 옥스 회장님과 같은 마음입니다.
All acknowledge the tragedies in Michigan recently and
최근에 미시건에서 있었던 비극에 대해서도 또한 우리는 애도하는 마음입니다.
The ninth chapter of John
요한복음 9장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한 거린 옆을 지나가는 경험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께 그 장애의 발생 원인과 내력에 관한 몇 가지 까다로운 종교적 질문을 했습니다.
The master responded by
주님은 그 질문에 대한 응답으로 아주 단순하면서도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분은 흙에 침을 뱉어 작게 진흙을 개어 이기셨습니다. 그런 다음 그 진흙을 맹인의 눈에 바르시고 그에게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내라고 명하셨습니다. 경전에는 이 맹인이 이 모든 일에 순종하여 행하여 밝은 눈으로 왔다고 나옵니다.
How important
구주의 적들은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던 자신들의 권위가 예수님 때문에 위협받고 있다고 느끼던 터였습니다.
even malice in opposition to the truth.
우리에게 명확한 진리의 증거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The enemies of the Savior
구주의 적들은 이 당연히 여기던 자신들의 권위가 위협받고 있다고 느끼던 때, 그런데 이제 이 기적으로 자신들의 권위가 더 추락할 것을 두려워하여 그 새로 시력을 얻은 사람에게 다가가서 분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예수가 죄인인 줄 아노라. 그 말을 잠시 귀 기울여 듣고 있던 그 사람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Gave exchange, telling his disciples that
이런 명확한 진리의 증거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God should manifest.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맹인을 만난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며 그 상황에 첫 의미를 부여하셨습니다.
In this narrative, action was referred as
이 이야기에서 구주께서 맹인의 눈에 진흙을 바르셨다는 언급이 두 차례 나오는데 이는 씻음으로 끝마쳐야 하는 행위임을 기억하십시오.
man's an act. This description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나타낸다 하는 말은 곧 의식이 진행됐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manifest the unfolding of an ordinance. Now, another truth that is here are the instruments the Creator of
이 이야기에서 또 한 가지 분명한 진리는 천지의 창조주께서 이 기적을 일으키시기 위해 사용하신 도구가 침과 한 줌의 흙이었다는 것입니다.
all that in them are to provide this miracle was
이 예상 밖의 재료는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든 우리를 축복하실 수 있음을 분명히 말해줍니다.
full of dirt. These declare that God can bless us by whatever.
요단강에서 몸을 씻으려 하지 않았던 나아만이나
Now, like Naaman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쳐다보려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or the children of Israel to look at the serpent on the
도구가 너무 평범해 보인다는 이유로
easy it is for us
구속의 근원을 묵살하기가 얼마나 쉽습니까?
redemption, because the ingredients and the instruments
그러나 우리는 몰몬경에도 평범하면서도 귀한 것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embarrassingly. Remember from the Book of Mormon that some things are plain
예수께서 태어나시기 전에 기록된 한 예언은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prior to Jesus' birth, that he would have no form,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see him, we should desire him. How often God has sent
하나님께서 새로 부름받아 걱정으로 가득한 상호부조 회장,
through a newly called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한 뉴욕의 농장 소년, 혹은 구유에 놓인 아기를 통해서
or an unread on a New York farm.
그분의 장엄한 메시지를 보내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Brand or a baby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So what if the answers to
그러면 이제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 평범하거나 또는 너무 난해한 방법으로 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come plain ways? Are we willing
아무리 많은 침과 진흙을 발라야 하더라도 인내하며 기꺼이 그리스도의 복음대로 살고자 노력하고 계십니까?
to keep trying to live God, how much play it takes? It may not always be clear.
무엇이 왜 행해지고 있는지 분명하지 않은 경우도 있을 것이며
And from time to time, we will all feel a little like the
때로는 우리 모두 주님, 다른 형태로 위장하지 않은 축복을 주시면 안 될까요?
said, Lord, blessing that isn't.
라고 말했던 한 연세 드신 자매님처럼 느낄 것입니다.
Consider the evidence
또 다른 진리에 대한 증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regarding the
이것은 거룩한 신권에 관한 내용입니다.
in documenting the organization
누가는 절정의 시기에 세워진 교회의 조직에 관해 첫 줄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first, then he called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권능과 권세를 주셨더라.
together them power and
이 은사는 대단한 자격증을 소지해야만 부여되거나 또는 전통이나 생득권으로 결정되는 은사가 아니었습니다.
granted on by tradition or birthright. They're not bestowed
그것은 신학교나 신학대학에서 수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seminary. They are conferred
그 은사는 권세를 받은 사람의 안수에 의해서만 부여됩니다.
hands.
그리고 그 권세를 받은 사람도 안수로 그 권세를 받았으며
One authorized hand laid in a
이러한 순서는 끊임없이 계속 거슬러 올라가 모든 신성한 권세의 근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귀결됩니다.
sequence, source of and in a church stands,
그리고 자비의 은사를 이해하는 이 교회에서
wouldn't it be another marvelous
이러한 축복과 성약이 돌아가신 친족, 즉 우리보다 앞서간 가족들에게까지 전해진다는 것은 그 교회의 진실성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놀라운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of church truth and to those of our families who
그들이 복음을 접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또는 신성한 의식과 성약을 받을 수 없는 시대나 장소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아야 합니까?
should they be penalized gospel, laying on hands, or because they were born At a time or in a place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는
covenants were not available to them.
헌납된 성스러운 주님의 집이 있으며
The Church of Jesus Christ, Latter-day Saints, has
그곳에서 죽은 자들을 위해 매일 밤낮으로 자비로운 구원 사업이 대리로 행해지고 있습니다.
dedicated of the Lord. Merciful, salvific work is being done vicariously every day and night for these deceased, as well as offering worship
자비로운 구원 사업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주님의 집은 산자를 위해서도 예배할 기회와 의식을 제공합니다.
and knowledge.
제가 알기로는 산자든 죽은 자든 만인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이 특별한 증거는 세상 어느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Particular evidence, truth, and the dead elsewhere in the world, except in
다만 이 점에 있어서 진리를 드러내는 한 교회가 있을 뿐입니다.
demonstration in this particular regard, the Church of Jesus Christ.
바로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입니다.
Now, my first
제가 시력과 생명을 주는 참된 진리의 증거를 처음 접한 것은
encounter with real evidence, truth,
진흙을 바르거나 실로암 못에서 씻어내는 방법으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in clay or in the pool of Siloam. No, the instruments of truth,
그렇습니다. 제가 주님으로부터 치유를 얻을 수 있었던 진리의 도구는
my from the Lord, came as pages in a book.
한 권의 책,
Yes, the Book of Mormon, another testament of Jesus Christ.
그 책에 있는 내용, 바로 몰몬경 예수 그리스도의 또 하나의 성약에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And the claims about this book have been attacked
일부 불신자들은 그 책에 관한 주장을 공격하고 묵살했습니다.
by believers,
종종 그런 분노에 찬 공격은 그 치유된 사람에게 그가 분명히 경험했다고 말한 것을 절대 경험했을 리 없다고 말했던 바리새인들의 독설에 필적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often matching of what he had experienced. I was blind, and now I see. That earlier criticism has been hurled
그 사람은 내가 한때 맹인이었으나 이제는 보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by which this book came unbelievable, embarrassing,
그 사람들은 저에게 이 책이 나오게 된 방법이 비현실적이고 믿을 수 없고 당혹스럽고 심지어 거룩하지 않다고 쏘아붙였습니다.
unholy. Now the language from to know The means
이 책이 어떤 방법으로 나오게 됐는지 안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이 퍼부은 말들은 사실상 어처구니 없었습니다.
the book came as the only distributor
왜냐하면 그 방법에 대해 주어진 유일한 설명이라고는 바로 그 책이 하나님의 은사와 권능으로 번역되었다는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that it was translated God. That's it. That's all.
그것이 전부입니다.
In any case, the impact
어쨌든 몰몬경이 제 삶에 미친 영향은
of the Book of Mormon,
그 맹인의 눈에 침과 흙으로 만든 약을 그 약을 바른 것에 못지않게 기적적인 것입니다.
less miraculous, the application and dirt on a blind man's eyes.
몰몬경은 제 영혼의 안전을 위한 막대자, 저에게 깊은 통찰을 주는 위대한 계시의 빛이며
It's been for me, for my soul, light of revelation
어둠의 안개 속에서도 길을 밝혀주는 불빛입니다.
of the I must walk when mist,
지금껏 그래왔으며 앞으로도 항상 그럴 것입니다.
and surely they have, and
확실히 그럴 것입니다.
they will. And given the view it's granted
그리고 몰몬경을 통해 제가 만인에 대한 구주의 사랑과 속죄하시는 은혜를 깨달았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and his redeeming grace,
저는 여러분에게 그것에 대해 증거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justified here as the newly blessed man's parents said of their son,
제가 그 시력을 축복받은 맹인의 새로 시력을 축복받은 맹인의 부모가
well, so am I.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라고 한 것이 당연한 것처럼 저도 그렇습니다.
Taken they said,
그 맹인이 장성한 사람이었으므로 사람들은 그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였어야 했습니다.
from my 85th,
저도 충분히 나이가 들었습니다.
I have
두 달 뒤면 저는 85살이 됩니다.
death,
저는 살면서 왕과 선지자, 대통령, 그리고 사도들과도 가까이 교류해 왔습니다.
walked prophet, presidents,
무엇보다도 저는 성령의 충만함에 마음이 벅차오르는 경험을
and apostle. Best of all, at times I have been overwhelmed by the Holy Spirit of
직접 해보았습니다. 그것은 정말로 벅차오르는 경험이었습니다.
that my witness
저는 다른 사람들이 제 간증을 적어도 조금은 고려해 볼 만하다고 믿습니다.
at least consider. Now, brothers and sisters,
형제자매 여러분,
I came
저는 온 영혼을 다해
whole-souled Conviction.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가
Jesus Christ of Latter-day Saints,
바로 신약 시대에 있었던 교회,
true restoration
즉 회복된 참된 교회, 그리고 그 이상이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and more. Because the evidence
왜냐하면 저는 그 회복의 증거를 부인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of restoration. Since those first,
그 첫 번째 경험 이후로 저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이 참되다는 증거를 1000가지, 아니 10,000가지는 더 얻었다고 생각합니다.
I suppose I've had 1,000 other witnesses. All of it has been true. I'm delighted now to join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연약해진 목소리로
huddled the street of Jerusalem,
예루살렘 거리에 그 친구와 함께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my diminished voice, and for that I apologize. Nevertheless,
목소리가 연약해져서
sing
죄송합니다. 하지만
praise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the sound
오 놀라운 그 은혜로
saved a wretch like me
내 영 살리신 주, 길 잃고 어둠 헤매던
was lost, but now am found.
나를 구하셨네.
Was blind, but now I see.
한때 눈이 멀었으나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이제는 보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